책임과 역할을 다할 수 있는 시대적 사명을 띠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안녕하세요. 국민의힘 최고위원 후보 김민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 국민의 신뢰를 어떻게 회복할 것인가. 신뢰라는 말은 굉장히 무게가 무거운 단어입니다. 그 사람이나 집단의 말과 행동을 충분히 예견하고 믿을 수 있어야 되며 서로 간의 공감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국민의힘 정치인이라면 그동안 우리 지지자, 당원들의 눈물을 보셨을 겁니다. 절규를 들었을 겁니다. 우리 당원의 눈물과 절규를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외면했습니다. 주춤거렸습니다. 저는 국민의힘에 묻고 싶습니다. 우리를 지지하는 당원들의 눈물과 절규조차 외면하는 정당이 어떻게 지지를 받고 신뢰를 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이 있다면 묻고 싶습니다. 우리를 지지하는 수많은 국민들을 향해 손가락질하며 너희가 극우라고 하는 정당이 어떻게 지지받고 신뢰받을 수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국민의힘은 당원들로부터 외면받기 시작했습니다. 어쩌다 우리 국민의힘이 우리 당원으로부터 외면받는 정당이 되었습니까? 우리 국민의힘이 보수의 소중한 가치를 스스로 내려놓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국민 개개인의 역량을 향상시켰던 자유의 힘, 경제 부흥을 이끌었던 경제의 힘, 국민들의 안정과 존엄을 지켰던 국방의 힘, 개인이 개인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였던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의 힘을, 이 소중한 가치들을 우리들은 모두 버렸습니다. 보수주의의 가치를 버리면 대한민국이 무너집니다. 정치는 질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가치를 더 단단히 하고 무겁게 할 때 주변이 블랙홀처럼 우리에게 빨려 들어오면서 진정한 의미의 외연 확장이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서요, 우리가 2016년과 2025년에 우리 손으로 뽑은 대통령 2명을 탄핵시키고 이 긴 시간 이뤄왔던 신뢰를 단 4분 만에 해결할 방법을 제시하라고 합니다. 아무리 급박한 사회라고 해도요, 우리 보수가 이러한 진중함까지 일어서는 안 된다라는 제언을 드리며 짧게 해결 방안 말씀드리겠습니다. 보수의 가치 먼저 다시 세우십시오. 제발 우리 당원들의 목소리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실력 위주의 정당 만들어 주십시오. 청년들에게 기회 제공해 주십시오. 아이 많이 낳아라, 군대 가라 하지 말고 먼저 내 자식 군대 보내고 내가 먼저 아이 많이 낳으십시오. 이렇게 할 때 보수가 확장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정답을 몰랐던 적이 있습니까? 정답을 몰랐던 것이 아니라 실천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지금 수많은 계획이 필요 없습니다. 우리는 이미 정답을 다 알고 있습니다. 지금은 실천할 사람이 누군지를 뽑아야 될 때입니다. 저 김민수가 실천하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과 당원 여러분과 함께 실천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믿을 사람이 없다. 누구를 뽑아야 되느냐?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이 믿어주시는 저 김민수가 여러분의 든든한 종합보험이 되겠습니다. 국민의힘 선수교체가 곧 비전입니다. 준비된 인재, 정답은 김민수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김민수 후보님 수고하셨습니다.